김포마을유튜브.
한번 자막을 넣은 다음에 이제 다른 기능을 제가 몇 가지 더 알려드리고 끝내려고 해요, 오늘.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인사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ES 스포츠 최동락 선생님입니다.
혹시 자막 하나 넣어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자막은 아마 중간중간에 뭐 구매 요령에 대해서 밑에 많이 넣으실 텐데 오늘은 이렇게 하나만 저랑 같이 넣어보고 다른 기능을 좀 많이 알려드릴게요. 자막 다 넣으실 거예요?
네. 다 늘려.
말하는 걸?
네.
아, 그럼 제가 이따가 저희 지난번에 만들었던 브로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네.
그거는 이 영상을 만들어서 넣으면 자동 자막을 넣어줘요.
네.
깔끔하게.
음.
저희 김포마을 유튜브에 지난 걸 한번 확인하시고요.
네.
<laughs> 일단 한번 넣어주세요.
네.
되게 친절하시네요. 이 자막 작업이 쉽지 않은데 다 넣으시는군요. 그걸 이따 꼭 보여드려야겠다. 너무 깔끔하게 잘 들어갔다.
오늘은 농구화 구매 요령과
요게 자막 길이인가요?
맞습니다. 길이 맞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들으면서 아까 브루라는 사이트가 좋은 게 목소리 맞게끔만 딱 들어가고 다음으로 넘어가요.
안녕하세요. ES 스포츠 최동락 선생님.
아.
자동 자막 프로그램인데 네, 너무 좋습니다. 그거.
ES 스포츠 최동락 선생님.
한번 틀어보시면
안녕하세요. ES 스포츠 최동락. 안녕하세요. ES 스포츠 최동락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농구화
딱 맞네요. 아마 이렇게 작업을 하실 텐데 요 자막 작업은 저는 이따가 제가 방송 이제 끝나고도 한번 알려드리겠지만 그냥 효과만 주신 다음에 거기서 작업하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네.
그거는 한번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뭐 스마트폰으로도 다 있어서 어플이.
그러면 아까 여기서 자막 디자인이 여러 개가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방금 말씀하신 프로그램에서도 다 변경 가능하고요.
폰트나 뭐 글자 크기가 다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
기본적으로는 노토산스라는 구글에서 만든 폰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 외에 다운을 받으시면 다른 폰트나 색깔도 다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영상 돼서 사실은 다 된 거예요. 사실은 앞뒤 잘라냈고 화면 전환 넣었고 이제 자막은 다 넣진 않았지만 넣으면은 1차적으로 영상은 완성됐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네.
그 상태로만 보내드려도 저희가 되는 거라서 일단은 이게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건 다 알려드렸어요. 영상 편집의 기본은 저희가 영상을 온라인 콘텐츠를 만들려면 첫 번째 내가 무엇을 만들고 싶은지 주제를 정하신 다음에 개요짜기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무엇을 듣고 싶은가, 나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가에 대한 주제를 짜신 다음에 그 장면에 대한 콘티, 내가 찍을 영상의 장면들에 대한 콘티를 한 줄씩이더라도 꼭 쓰셔야 되고요. 그게 끝나셨으면 이렇게 편집 프로그램에 들어오신 다음에 영상을 가져와서 앞뒤를 잘라내고 그 다음에 화면 전환 효과를 넣고 자막을 넣으면 끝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까지 했는데 오늘 오셔서 알려드리는 건 그거 외에 브로에 있는 다른 기능들을 조금만 더 알려드리도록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쓰시더라도 안 만지시게 되실 텐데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 영상이 이건 좀 밝잖아요.
네.
이 부분이 좀 어둡잖아요. 선생님이 주인공이신데, 그쵸?
네.
이 화면의 요기에 비해서 어두우실 때 여기 누르시면 여기서 보면 잠시만요. 그게 어디 갔지? 화면을 밝게 할 수가 있거든요.
필터.
배경 아니에요?
필터를 까는 거 아니에요?
배경이 아니라 여기는 필터를
아이패드용은 또 다른가 봐.
잠시만요.
그게 갤럭시용 또 메뉴가 다르고 다 다르더라고.
다 달라요. 예.
아이폰용 다르고.
저도 키네마스터랑도 이게 너무 달라가지고 여기 보정이 밑에 있, 한참 밑에 있네요.
네.
그래서 영상에 대한 색깔 같은 걸 조정하실 때는 이제 주로 가로축이랑 세로축을 보셔야 되는데 글자, 라벨 스티커, 자막, 그다음 이미지, 지뷰 있을 때 여기 필터나 보정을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 보정에 들어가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밝기 부분이 있을 때 밝기를 올려주시면 영상이 전체적으로 밝아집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전체를 다 밝게 할 게 아니라 사실 앞부분은 좀 밝게 들어갔잖아요. 아까 인터뷰 하시는 것도 좀 밝게 들어갔던데 이것도 그 부분만 넣을 거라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근데 지금도 이제 예를 들면 취향 차이인데 제가 좀 넣었다 안 넣었다 해볼게요. 영상을 보시면 요 화면은 좀 어둡지만 진하죠, 색감이.
네.
근데 요 밝기를 보정이 들어가면 뿌연데 밝아요. 요 그러니까 개인차. 그래서 요 부분은 사실은 이거 자체도 진한 것도 매력이 있어서 저는 사실 요 레이업하는 부분에서만 좀 밝기를 조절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앞에 있는 것이랑 좀 비슷하게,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할 거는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 어둡다가 요 부분이 생겨버려요.
음.
그래서 요 부분에서 좀 확실하게 전체적으로 전부 다 효과가 들어갈 수 있게 요 영상 하나에는 해주신 다음에 이제 영상에서 조금 이제 밝아졌지만 좀 흐리멍텅해진 게 좀 있죠.
네.
그런 거는 여기 대조나 채도에서 좀 바꿔주면 되는데, 네, 이렇게 하면 좀 다시 좀 진해지죠, 색감이. 이런 거 좀 만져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는 건데, 이 부분은 사실은 만져보시는 게 좋아요.
네.
색온도는 전체적으로 톤이 공기 색깔이 파란색이냐 좀 따뜻한 주황색 빛이냐인데 그런 것들이 하나씩 있어서 그건 이제 만드시는 선생님께서 좀 조절이 가능하신 부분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영상 하나의 하나의 밝기 조절, 우리가 영상을 주로 멀리 찍으시면 역광 같은 경우에는 인물이 좀 어둡게 나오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나중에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 필터를 누르시면 여기서도 이제 전체적으로 필터에서 이제 조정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이거는 필터는 아까 밝기 하나만 밝기 조절만 됐다면 이 필터는 세트예요. 뭐 색감이랑 뭐 진하기랑 이런 거 자체를 어떠한 세트를 만들어 놓은 거라서 그 색감 세트, 저희 사진하면 필터 있잖아요.
네네.
사진 필터 같은 걸 여기 여러 개 넣어 놓은 거라서 전체적으로 내가 하나하나 색 보정을 하기 싫다 그럴 때는 찾아보시면 좋아요. 네, 그래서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요 부분만 난 흑백처럼 가고 싶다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좀 세게. 뭐 그럴 때는 뭐 하나만 입히셔도 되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색감 또는 하나의 색감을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밑에서 보면은 뭐 여기까지 쓸 거면 여기 누르시면 간단하게 다 들어갑니다. 뭐 이렇게 누르시면 다 들어가고요. 뭐 네. 요 부분만 저는 좀 넣어볼게요.
좀 밝아져서 좀 주인공이 잘 보이는 게 네, 요렇게. 그래서 저는 아까 명성은 너무 잘 찍어 오셔가지고 요 부분 좀 어두워서 그것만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네, 했고요. 하나하나 하고 나서는 이제 완료를 좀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뒤에 보시면 여기에 라벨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어머님들도 보시지만 영상이 좀 지루하지 않게 만들 때는 요 라벨 같은 것들을 많이 넣어요. 라벨을 보면은 스티커 같은 효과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여기 있는 거를 좀 줄이면 뭐 이런 게 되겠죠. 일단 뭐 설명하실 때 뭐 로우, 뭐 미드, 하이가 있다면 그런 걸 있을 때 자막으로 설명이 어려운 부분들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넣을 수 있는 것들이 효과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적절한 게. 네, 그래서 처음에 예를 들어서 구매 요령에서도 말씀해 준 게 뭐 사이즈, 그 다음에 뭐 플레이 스타일, 그다음 기타 옵션 팁 같은 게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뭐 주실 때 이런 식으로 오른쪽 위에 영상에 일관되게 주시면, 아, 이거는 구매 요령 중에서도 사이즈에 대한 얘기가 계속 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실 때 이쪽에 있는 라벨을 이용하시면 좀 편리합니다.
네.
네.
혹시 네.
혹시 네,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고요.
인트로 부분에 음악이나 네.
네. 네.
음악을 좀 넣을 수는 없나요?
넣을 수 있죠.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오디오가 있잖아요. 이 오디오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면 배경음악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은 이제 여기서 무료로 다 제공하는 것들이에요. 다운을 받아야 되니까 제가 와이파이를 켤 텐데 또 꺼질 수도 있긴 합니다. 화면 전환이. 와이파이가 되는 걸 확인하고, 네. 그래서 다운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좀 중요한 습관인데, 만약에 뭐 어떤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지 모르겠지만 VLLO로 편집을 하실 때 밖에 있는 걸 가져오셔도 돼요. 핸드폰을 편집하실 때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는 이제 오디오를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네.
그럼 내가 좋아하는 음악은 핸드폰에 넣고 다니는 게 좋아요.
아.
그럼 배경음악을 넣을 수 있는 그것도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 들어가면 거기서는 분위기나 어떤 곡의 흐름도 다 제가 검색이 가능해서 그런 것들은 뭐 카카오톡이나 뭐 이런데 앨범에 넣고 다니면 항상 이제 음악을 쓰실 수가 있는 거죠.
네.
여기서는 좀 밝은 음악을 생각하셨어요? 좀 어둡거나 뭐 무거운 음악을 생각하셨어요?
어.
인트로에서는?
밝은데 약간 좀 세련된 느낌의 네.
네. 세련된 느낌.
이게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 익숙한 것들 또 들어오고, 사실은 다 다운 받아놔야 돼요. 왜냐면 내가 음악을 만드는 게 제일 좋은데 만들지 않는 이상은 여기서 내가 선호하는 음악 스타일을 찾아봐야 되거나 여기도 없으면 다운 받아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좀 아닐 것 같고요. 이거 한번 일상에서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괜찮네. 후보군 하나 또 한번 눌러보세요. 일단 아까 저도 그 신발끈 묶는 거 생각했을 때는 요 일상 스크린은 후보군 하나. 너무 넓고 요것도 아니고, 요건 아까 막 이렇게 훈련을 막 열심히 할 때는 어울릴 것 같은데, 3번이 제일 낫네요 현재. 3번 한번 해서 네, 3번을 넣으시면 인트로만 넣으실 거예요? 아니면 전체적으로 넣으실 거예요?
이 음악은 인트로만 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도 한번 줄여서 한번 넣어보세요. 네, 그래서 거기까지 갈 필요 없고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나오셔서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 한번 눌러보시면 돼요.
네. 아, 여기까지로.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페이드도 한번 눌러주세요. 네, 끝부분 눌러주시면 노래가 좀 자연스럽게 작아지는 부분 효과예요.
네.
이거는 한번 틀어볼까요? 이 음악이 들어가니까 영상이 오히려 또 더 슬로우가 느낌이 되겠다는 느낌이 드네요. 생각이. 우리의 일상 속도잖아요. 이거는 1배속인데 오히려 이 음악 때문에 더 천천히 들어가도 분위기 있는 영상이 만들어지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랬을 때 시작 부분이 여기서 비잖아요.
네. 네.
이건 괜찮으세요? 영상이 나올 때 바로 시작하는 게 좋으세요?
어, 조금만 줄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한번 줄여보세요. 여기부터 이렇게 눌러주셔서, 네, 그런 다음에 이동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누르고 계셔야 이동이 돼요. 네, 그렇죠. 네, 한번 눌러보시고요. 음악이 들어가니까 예, 훨씬 좋네요. 역시
이 원래 영상 소리는 영상 눌러서 빼면 되나요?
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영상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그리고 이게 음소거.
아,
그리고 거기도 여긴 안 들어갔고요.
네.
한번 다시 틀어보시겠어요? 음악이 제목까지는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봐보시고.
오, 멋있네요. 이 장면 너무 멋있는데? 너무 갑자기 뚝 끊긴 느낌이라서 사실은 이제 예, 약간 여기 나오는 부분이 살짝 거기까지 끊어지면 제일 좋겠죠. 코프로젝트라는 단어가 어울리니까 이 음악이랑 이런 디자인하고 좀 어울리는 음악이네요. 또
그럼 페이드보다 더 여기를 낮출 수만 있나요?
낮출 수도 있죠. 확 낮출 수도 있죠.
요 구간만요?
낮출 수가 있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보면 먼저 그럴 때는 먼저 좀 여기가 작아졌다가 커지잖아요.
네.
여기서 한번 분할을 해주시고 분할한 다음에 여기에 전체적인 볼륨을 좀 내려주시는 거죠. 뭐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뭐 이런 식인데 사실은 이건 이제 하시면서 좀 늘겠지만 인사하시기 전까지 살짝 늘어도 되고요. 인사하실 때까지 쭉 늘린 다음에 한 10%로 계속 들어가도 돼요. 그런 거는. 네.
네.
한번 요령이 음악까지 한번 저희가 넣어봤습니다. 그러셨을 때 기능은 사실 더 많아요. 예를 들면은 목소리 같은 것들이 여기 추가가 되잖아요.
네.
예를 들면 내가 영상을 찍었는데 설명을 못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또는 영상이랑 설명한 거랑 내가 다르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찾아보니까 달라져서 그럴 때는 여기 바로 목소리를 추가로 입히시면 핸드폰이나 이런 아이패드는 다 마이크와 오디오가 같이 들어있어서 목소리가 바로 추가가 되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코프로젝트는 소리가 없었잖아요. 여기 한번 입혀보는 기능을 한번 해본다면 네, 코프로젝트 뭐 농구화 구매 요령 한번 말씀 한번 해보세요.
코프로젝트 농구화 구매 요령.
눌러주시면 네,
코프로젝트 농구화 구매 요령.
목소리가 마이크가 이쪽에 있어서 여기서 하시면 되고 이런 기능이 일단 있는 것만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한번 배워보셨는데 일단 이 영상을 완성을 하셔야겠죠. 하셔서 한번 보여주시고 지금 이제 막 영상을 만들어 보기 시작하실 텐데 많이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근데 좀 좋은 건 다행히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인지 영상 프로그램이나 편집 프로그램들이 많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서 아마 이제 김포 시민분들께서도 용기를 내셔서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다. 모두가 할 수 있다라는 저희 김포마을 유튜브의 기획 취지대로 ES스포츠 나눔의 정석용 팀장님을 모셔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네.
네, 한번 간단하게 소감 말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컴퓨터에 있는 걸로 작업하는 것보다 수월하고 네, 좀 더 직관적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10,000원 정도의 유료로 전환을 하면 네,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아서 크게 막 시간 투자하거나 두려움 없이 만들어서 필요로 하는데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직관적이죠. 모든 효과를 쓸 수 있다. 네. 네. 일단 프로그램은 많이 있습니다. VLLO도 있고 그 전에 말씀드렸던 키네마스터나 뭐 어도비 프리미어 러시도 있고 많이 있는데요. 시민분들께서 익숙한 프로그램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다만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려요. 저희도 새로운 장난감이 생기면 그 장난감을 만져봐야 알잖아요. 근데 안 만져보면 몰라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켜보시고 영상을 넣었다 뺐다 늘렸다 줄였다를 자꾸 장난감처럼 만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익숙해지시고 만져보셔야 두려움이 사라지거든요. 어렵게 당연히 느껴지겠지만 이런 작은 도전들 그리고 많이 만져보시면서 새로운 분야에 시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